난 공용만 낼래. 이랬더니 관리실에서 웃기지 마, 다 내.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laughs> 결론부터 얘기입니다. 자, 이제 2부가 돌아왔습니다. 분위기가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싶었거든요. 라디오처럼. 2부는요, 저희가 이제 카페에 여러분들이 올려놓은 이제 Q&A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Q&A를 쭉 훑다가 쭉 보다가 제가 보기에 마음에 들어, 이거는 회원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누고 싶어 하는 이제 그런 주제를 골라봤어요. 두 개를 골라봤는데요. 이제 카페를 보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laughs> Q&A 올린 것 중에요. 닉네임이 부자가 꿈 님께서 관리비 미납에 대하여 질문이 있습니다. 라고, 제가 설마님 강의를 들으면서 배운 거 중에 공용관리비만 내면 된다고 하셨는데, 예, 그래요. 제가 이번에 낙찰을 받았는데, 낙찰 받으셨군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낙찰을 받았는데 미납관리비가 보니까 이렇게 쭉 합쳐 이렇게 계산을 해놓으신 게 있네요. 공용과 전용으로 나눠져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걸 합쳐가지고 내라고 하더라. 아마 이제 질문 내용이 그거 같으네요. 이제 관리실에 갔더니 관리실에서 관리비를 다 내라, 좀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부자가 꿈님의 질문의 요지는 오프라인 강의를 들은 게 아니라 유튜브를 보신 거더라고요. 예. 자, 유튜브에서는 지금도 마치 유튜브긴 하지만 FM대로 얘기한 겁니다. FM대로. 말 그대로 법대로. 법적으로 따지자면요. 자, 관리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전용 관리비랑 공용 관리비. 전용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직접 쓴 거야. 우리 집 거실에서, 안방에서, 뭐 화장실에서 내가 쓴 뭐 전기, 수도, 가스, 이게 이제 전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고요. 공용 관리비는 이제 아파트로 치자면은 이제 뭐 복도에 켜지는 불, 엘리베이터에 쓰는 전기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전체적으로 나오는 거를 이제 세대수로 나눠가지고 관리비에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제 관리비가 전체가 나오는 건데, 법대로 따지면요, 공용 관리비만 내면 돼요. 전용에 대해서는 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맞긴 맞는데, 문제는 이제 실제로 관리실 가서 내가 법을 봤더니 법에는 공용만 내면 된다 라고 돼 있어서 난 공용만 낼래! 이랬더니 관리실에서 웃기지 마! 다 내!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laughs> 법대로가 맞아요. 당연히 공용만 내면 돼요. 근데 문제는 그러려면 싸워야 돼요, 관리실하고. 뭐 소송을 한다든가 뭐 이래. 소송하면 이깁니다. 결론은요. 소송하면 이기는데 그걸 싸워서 소송에서 이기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제 그게 문제예요. 그게 현실에서 문제입니다. 현실적인 문제. 그래서 실무에서 현실에서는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분들 선배들, 기존 기수들 또는 멘토진들도 마찬가지인데 관리실하고 협상을 합니다. 협상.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협상이라는 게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다 내는 겁니다. <laughs> 관리실하고 얘기하기 나름입니다. 결론은. 얘기를 잘 해보세요. 관리실에 협조를 얻어야 되는데 협조를 못해요. 이래버리면 명도도 힘들고 나중에 입주도 힘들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관리실이랑 안 싸우는 게 좋습니다. 결론은 그래서 관리실하고 안 싸우는 게 나으니까 그냥 관리비는 다 내고 들어가는 게 이제 요새는 이제 트렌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뭔 소리냐? 처음부터 입찰하기 전부터 입찰하기 전에 관리비를 미리 파악하세요. 그래놓고 그 관리비만큼 내가 비용으로 다 빼고 입찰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관리비를 내도 내 수익이 날 만큼 그렇게 처음부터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죠. 막연하게 아, 내가 안 내도 되겠지, 법은 내 편이야, 큰일 납니다. 그거 너무 오래 걸려요. 물론 법이 내 편이라 이기겠지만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시고요. 가능하면 오프라인 상에서 그 멘토진들이라든가 주변에 어떤 경험 있는 분들한테 좀 확인해 보시고 두드려 보시고 그러고 하시기를 권해드려요. 이게 투자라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또 현장에서 현실에서 실제 맞부딪혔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거든요. 그렇게 관리비를 다 내는 걸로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나중에 명도할 때 이사비에서 뭐 퉁치는 방법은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명도의 팁이라서 또 여기서 자세히 얘기도 좀 주제를 벗어나기도 하고 또 그런 얘기를 미리 얘기하기도 하면 또 안 되니까 그런 거는 나중에 따로 얘기를 듣기로 하고요. 우선은 입찰하기 전에 밀린 관리비를 확인해보고 밀린 관리비가 있으면 그만큼 가격을 다운시켜서 내 수익에서 손해 안 보게끔 주의하시자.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그 관리비 문제를 일단 풀어봤습니다. 우리 카페에 오시면 Q&A 게시판이 있어요. 거기다가 한번 원하시는 다음 방송에서 이것 좀 한번 달아주세요 하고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그 중에 골라서 고르는 기준은 제 마음대로 골라서 방송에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